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앞전 영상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인데요. 급하게 주인분이 금액을 더 다운해서 처분해 달라고 하셔서 영상을 급히 찍으러 나왔습니다. 무려 매매 가격에서 3억 이상 다운한 급매물로 처분해 달라고 하십니다. 다가구 통건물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입니다. 완전 신축은 아니지만 준신축인 8년차 건물이고요. 넓은 대지에 4m, 4m 북쪽 코너 건물이라 평당 건물 가격을 제외하고도 토지 가격만 2,300만원 이상 거래가 되는 곳입니다. 요새 평당 주택 건축비가 900만원 이상이고 토지값만 2,300만원 곱하기 42평 하면 9억 7천만 원입니다. 원가만 계산해도 좋기 20억은 들어야 신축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요. 이제 8년 된 건물이니까 잔존 가치를 생각하면 아직은 짱짱한 물건입니다. 전세 임대를 월세로 전환하신다면 멋진 수익형 건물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중앙선인 중랑역을 도보 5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고요. 동부간선도로와 강변북로로 빠지는 게이트도 집 근처에 있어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 동부시장, 태릉시장, 이마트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임차인들의 수요가 정말 많은 곳이고요. 학군으로는 중록초등학교, 중랑초등학교, 장안중학교, 중앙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 필로티 구조 5층짜리 근생 다가구 주택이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대지 면적은 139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2.3평, 건축 면적 82.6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25평, 연면적 279.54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84.5평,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 구조이고 건폐율은 59.08%, 용적률 199.81%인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2월 4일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북향이고요. 주차는 실주차 7대 정도 가능하고 임대 구성은 투룸 7가구에 주인세대 1가구, 현재 주인세대는 복층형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이며 현재는 임대 중입니다.
현재 총 보증금 10억 9,570만원에 월세 152만원, 관리비 40만원이 별도로 나오고 있고요. 세대가 바뀔 때마다 월세로 전환하시면 현재보다는 많은 임대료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매도 가격은 건물 원가에도 한참 못 미치는 13억 2천이고요. 시세보다 저렴한 매물 취득하셔서 건물주도 되시고 안정적인 임대료와 더불어 추후에 매도 차익까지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